자, 오늘은 어, 여러분한테 과제를 내줬었죠. 오늘 과제가 C 드라이브에 자기 이름의 폴더를 만들어서 인터넷에서 자기가 관심 있는 사진을 한 장 선택을 해서 다운로드 한 다음에 자기 이름의 폴더에 저장해 주세요. 그 폴더에 가서 사진을 보세요. 여기까지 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보죠. 음, 인터넷에, 인터넷을 키고요. 자, 이 검색창인데, 검색창 여기다 쳐도 되고요. 구글 여우에 여기다 쳐도 돼요. 여기다가 저 같은 경우는 강아지를 좋아하니까 dog이라고 치고 dogs image라고 이렇게 쳤어요. 아까 막. 그러면 엔터를 치면 요 dog에 관한 강아지가, 개들에 관한 이미지가 올라오는데 여기 이렇게 가시면 밑줄이 이렇게 나타나죠. 클릭하면 개에 대한 사진들이 쭉 올라와요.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사진이 마음에 든다고 치면 요 손 모양으로 변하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고 다른 이름으로 이미지를 다른 의미로 저장. 영어로는 아마 아, save image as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저장하면 네 컴퓨터 어디에 저장할래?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저는 지금 제 폴더를 안 만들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폴더를 일단 하나 만들게요. 자, 폴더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죠? C 드라이브에 가서 여기다가 제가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새 폴더 해가지고 원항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반전되죠. 이럴 때 delete 키를 누르시면 돼요. 좌판에 있는 delete 키 누르고 저는 홍길동이라고 이름을 부여할게요. 길동 이렇게 하면은 C 드라이브에 홍길동에 저장을 해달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름이라다가. 그러면 다시 할게요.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고 이미지를 다른 의미로 저장. 그럼 어디에 저장할래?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C 드라이브에 저장을 했잖아요. 그죠? C 드라이브에 어디죠? C 드라이브에 홍길동이라고 있었죠. 그죠? 야, 홍길동이잖아요. 홍길동 선택을 하면 홍길동 방으로 들어간 거예요. 요 위에 보시면 local disk C에 홍길동 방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저장 이렇게 하면 저장이 됐어요. 자, 요거는 뭐라 그랬죠? 최소화 버튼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하면 숨어버려요. 다시 이렇게 클릭하면 올라오게 되죠. 그리고 요거는 최대화 버튼이라고 그랬죠. 이러면 옆에 밑에 최대화라고 나타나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키면 제일 커져 화면에 꽉 차게 되죠. 그리고 요거는 좀 있으면 닫기라고 이렇게 한글로 밑에 나와요. 이거는 컴퓨터를, 아, 자, 인터넷을 끄는 거예요. 끄겠습니다, 저는. 끄고 C 드라이브를 한번 가볼게요.
자, 제 컴퓨터에 C 드라이브에 가서 홍길동 방에 들어가 볼게요. 사진이 하나 들어와 있잖아요. 그죠? 제가 다운로드 하고자 했던 사진. 클릭하면 사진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 컴퓨터에 저장이 된 거예요. 저는 지우겠습니다. 이제 실습이 끝났으니까요. 그러면 없어졌어요. 그리고 나가서 거꾸로 나가서 홍길동 방도 지우겠습니다. 저는 연습했던 거니까요. 자, 이렇게 오늘 실습이 끝났습니다. 또 실습하시고 다음 주부터는 워드 문서를 쓰는 프로그램을 시작하겠습니다.